이렇게 요거를 누르고 빼려고 하면 빠지지가 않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에 이제 현대차의 첫 전용 전기차 플랫폼이 적용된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아이오닉 파이브를 한번 여러분들께 구경을 시켜드리고자 또 스마트키를 들고 왔습니다. 간단하게 오늘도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도어 손잡이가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스마트키를 가지게 되면 이 도어 손잡이가 열려서 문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문이 열려 있으니까 한번 잠궈 보도록 할게요. 잠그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스마트키의 또 기능이 원격으로 이제 앞으로 뒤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또 버튼인데, 요거는 이제 많이 다들 사용할 줄 아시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작동 조건은 잠금 버튼을 한번 누른 다음에 홀드 버튼을 꼭 누르면 차량에서 신호를 보내고, 아, 이 상태에서 리모컨을 앞으로 누르면 이렇게 차가 움직이게 됩니다. 다시 뒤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시동을 꺼야 되겠죠? 시동을 끄고 그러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걸리면서 차량이 꺼지게 됩니다. 아, 그리고 충전구, 충전구도 또 리모컨으로 열 수 있는데요. 충전구 버튼을 홀드를 꾹 눌러 볼게요. 네, 여는 거 되고요. 다시 닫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진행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이투엘을 쓸 수 있는 그 장비가 이렇게 트렁크에 케이스에 담겨져 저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투엘을 한번 꼽아 보도록 할게요. 눌러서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요 이제 마개가 있습니다. 마개를 벗겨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마개를 벗기고, 이 마개를 벗긴 상태에서 요 충전구에 브이투엘을, 브이투엘을 이런 식으로 꽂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처음에 꽂았을 때는 브이투엘이 작동을 하지 않아요. 자, 작동 조건이 아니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 브이투엘 장비 안에 있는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이 on 버튼을 누르면 브이투엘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안에가 이런 식으로 이백이십 볼트나 이제 충전기나 뭐 다른 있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투엘을 제거를 할 때는 on 상태에서 off 버튼을 눌러야 되겠죠? off 버튼을 누르면 다시 작동 조건이 아니라고 나오게 되고, 이 상태에서 요거를 누르고 빼려고 하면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운전석으로 가서 이 차량의 잠금 해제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지금 충전기가 꽂혀 있다는 어, 이 애니메이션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잠금 버튼을 해제를 하고 이 브이투엘을 이런 식으로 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아이오닉 파이브 뭐 스마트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설명드렸고, 그러면 저는 다음에 영상에서 아이오닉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